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왔어. 자, 구름이 텐트 신형 천구백오십에 삼천백오십 자대의 구름이 텐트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끈따끈 신상입니다. 자, 이렇게 천팔백오십, 천팔백오십을 앞으로 해서 뒤로는 천오백 하니까 공간이 저렇게 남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저기 나사 있는데, 예, 저기에 발을 거치하고 또 뒤에도 요렇게 거치하면은 어, 뒤쪽에, 예, 요런 식으로 공간이 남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롱플라이를 덮어 씌우면 전체가 덮이겠죠. 자, 롱플라이까지 덮어 씌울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빗물이 적게 들어갔겠죠. 빗물이 옆으로, 예, 흘러내리니까 비가 와도 저 발판에는 많이는 안 들어올 겁니다. 자, 새로운 불, 새로운 텐트, 그리고 탄탄 슬림 자대, 어, 천구백, 천구백이십에 삼천백오십, 예, 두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어, 한 이틀 정도, 내일 아침부터 해서 한 내일 모레 아침까지, 예, 그렇게 한나절 반 정도 낚시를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내일 아침에 짬낚시 새벽 일찍 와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다. 작아. 붕어는 붕어인데 작도다. 에헤이. 입질 받았어요? 와, 진짜 안 뜬다. 야, 와. 옆에 낚싯대라서 가나. 따라 따라. 고기가 진짜 안 떠. 지금 이 낚싯대가 아니고 옆에 낚싯대인데, 예, 지금 줄이 걸려갖고 이 낚싯대를 들었는데 고기가 진짜 안 뜨네요. 와, 요쪽 되겠나? 요쪽 정도 되는데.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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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이게 옆에 낚싯대니까 잘 안 뜨네. 이거 산란하네. 으쌰. 캐봐야 뭐 턱걸이 빠야 안 되는 녀석이 나왔습니다. 자, 턱걸이 월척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왔어. 우와, 우와. 이야, 월척이 줄소리가 난다.
야, 요건 제대로 아웃됐다. 오오오요요요요요요. 올립니다. 야, 요거 한 삼십삼, 사. 예. 어우, 줄소리가 막 나. 자, 야수 낚싯대랑 잘 어울리는 뜰채가 출시되었습니다. 고기도 잡았고 슬슬 걷어가야 되겠습니다. 오디가 탐스럽게 익었네요. 지금 또 익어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몇 개 따먹고 가야겠다.